안녕하십니까, 정현입니다. 오늘은 소방관 사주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남자분이고요. 갑인, 계유, 임자, 경술입니다. 자, 이분은 소방서에서 일한 지가 한 이십 몇 년이 돼가지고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되시는 분이고, 우리가 이제 임자일주들 대체적인 특징을 보면 굉장히 머리가 좋습니다. 특히 그냥 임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앞에서 유금이 미네랄 워터를 만들어 줘가지고 이분이 머리가 굉장히 좋아서 그 박사학위를 갖고 있고 계시고요. 또 뭐 다른 데 또 대학원에도 또 등록을 하셔서 박사 수료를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의 아주 그 소방사들이 가장 어렵다는 그 시험에 지금 응시를 하고 계시는데, 자, 이분이 앞에 이 계갑이라는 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부친께서는 어떤 모양일까? 우리 부친께서 조금 더 이렇게 무슨 이런 계갑에 대한 직, 직업 물상을 하지 않는 함, 아, 않으면 조금 폭력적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물어보니까 조금 그런 경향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상담 중에 이 계갑이 이, 이런 자리가 아니라도 요 계갑이 이렇게, 어, 일주와 그 월주에 있는 경우에도 남편이 또 이렇게 폭력적인 거를 행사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계갑의 물상은 정말로 조금 우리가 특이한 물상을 하지 않고 막 이렇게 뭔가 때리고 만지고 부풀리고 뭐 빵집을 한다든지 두들겨 팬다든지 짜장면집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뭐라도 이렇게 만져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치고 때리고 하는 복싱이라든지 운동이라든지 이런 거를 하지 않는 한은 그냥 평범한 가운데에서는 약간 구타의 물상은 확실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갑이 앞에 이렇게 있을 때 이분은 부친께서 일찍 돌아가셨는데요. 모친을 모시고 있는데 굉장히 효자입니다. 그래도 임자일주들이 굉장히 효자라서 이 엄마를 아주 극진히 모시고 있고요. 특히 이 계갑무가 짜여질 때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연운에서 그 무술년에 계갑무가 딱 그 짜졌잖아요. 그래서 그때가 또 무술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불을 끌어갔다가 그 고객 집에서, 그러니까는 그 피해자 집에서 어떤 뭐 말썽이 생겨가지고 소송이 들어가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우리가 공무원들한테 왜 한 번씩 이렇게 뭔가의 피해를 봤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왜 소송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건으로 굉장히 애를 먹었다. 그 일 년을 거의 끌다시피 해서 소송에 결국 승소는 했지만, 왜 그러면 일하다가 발생한 일이기 때문에 고의적이 아니고 또 이분이 직접적으로 무슨 피해를 준 게 아닌데 이상하게 재수가 없어가지고 계갑무가 딱 이렇게 발생을 했을 때는 어, 이렇게 사실 공부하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 교통사고라든지 무리한 어떤 덤태기라든지 이런 거를 쓰실 수 있는 게 계갑무의 물상이기 때문에 계갑무의 물상에 사람이 거의 죽다시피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어, 대운은 무토 대운이 아니었는데도 세운에서 무술년이 왔을 때 딱 계갑무가 짜지니까 그런 식으로 피해를 보고 소송에 걸려가지고 또 이분한테는 그게 또 칠살이잖아요.
그래서 소송을 걸어가지고 결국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해결이 돼서 다행히 승소를 했지만 이유를 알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시공학의 물상으로만이 이게 풀어질 수 있는 계갑무 물상이구나라는 걸 아시면 됩니다. 그냥 우리가 칠살이니까 관재구설이 온다 이 정도는 되는데요. 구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나쁘게 정말 적용되는 거는 그 이 시공학 물상만으로만 설명이 되-, 가능합니다. 그래서 삼자 조합이 딱 짜여졌을 때 정말로 안 좋구나라는 것을, 어, 아셔야 되고요. 이분은 이미 한번 실패를 했습니다. 실패를 앞에 겁재가 딱 있기 때문에 한번 실패를 하셨는데, 우리가 시에 저렇게 경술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임자 입장에서는 그 자식을 보기가 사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자식은 없고 그냥 이혼을 한 상태고 다시 재혼을 하려고 하시는 분인데, 어, 이게 이제 이제 여-, 남자는 나이가 조금 있어도 뭐 재혼을 하면 또 애를 낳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그런 물상이 조금 술을, 술시라든지 이런 거에 조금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술시라든지 술월이라든지 술술이 있다든지 이런 분들은 조금, 어, 그 자리가 어디냐에 따라서 그 부위에 따라서 조금 애를 먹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하시면 되고요. 여기 이 물상에서는 술시기 때문에 자식 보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우리가 이렇게, 어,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공학이 아니면 이런 술시에 왜 애를 못 낳나 이해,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근데 시의 자리에 저렇게 술시가 있으면 아기를 생산하기가 조금 어렵다. 왜? 술이라는 거는 모든 생명의 기운이 다 사-, 소멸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에 자수가 있는데도 어떻게 그렇게 해요? 이렇게 해도 그 술시만으로도 조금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분은 굉장히 똑똑하고 직장 내에서도 뭐 어떤 위치에 가 계시고 다른 게 다 괜찮으신데 그런 쪽은 조금 이렇게 이런 사주상으로서의 그런, 그런 혜택을 못 본다 이제 이렇게 보시는데, 지금 어쨌든 운은 인묘진 사오미로 가기 때문에 말년은 그래도 괜찮지 않겠냐. 나중에 어떤 자리에 올라서 그 지금 이제 관운이 이제 좋아지는 운으로 가고 있고, 그리고 본인도 이렇게 여-, 열심히 이렇게 이 말씀을 잘 하시기 때문에 그 교수로서 나가려고 하시기 때문에 운은 괜찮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굉장히 똑똑하다. 왜? 미네랄 워터가 유금이 앞에서 수기에 영양분을 충분히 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총명하다라는 점하고 계갑무의 물상을 같이 갖고 있고 인오술의 합을 갖고 있는데 오화가 오면 좋을까요? 글쎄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지만 어쨌든 직장 물상으로서는 인오술을 갖고 계신 분은 직장 공직에서 탁월한 분이다라는 거, 인오술 물상도 역시 공직에는 최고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끝에까지 인오술이 있기 때문에 이분은 끝까지 직장 안에서 승승장구하지 않겠나, 요렇게, 어, 우리가 할 수, 어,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